제가 오늘 뭐를 먹으면서 맛있는 전병을 먹으면서 포도에이드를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. 준비물 소개를 간단히 할게요. 자, 우선 통, 레모네이드, 천사점토, 이거 지금 포도색 그 물감을 꺼내기 귀찮아서 안 꺼냈고요. 안 꺼냈고요. 그리고 포도 토핑은 한 2개 정도? 그 다음 커터칼, 그 다음은요, 물풀, 그 다음, 아이 아파라. 종이판 하나, 포도색 꺼내야겠다. 전 여기 하고요. 저는 자주색을 넣어서 할 거예요. 자주색 물감, 포도색 물감 이면 됐고요. 자, 우선 이거 통은요, 밑에 구멍이 뚫려져 있기 때문에 먹으면서 좀 할게요. 그래서 미리 염색해놓은 자주 색깔이 있어요. 원래 포도 색깔로 하려고 했는데 그냥 포도 색깔로 할까요? 포도가 아니다, 자주 색깔이 나은 것 같아요. 그 자주 색깔을 미리 만들어놨고요. 누를 수 있을 만한 아무거나 도구 같은 것도 있으면 좋겠습니다. 자, 이제 여기 안에다가 이 자주 색깔을 넣고요. 우선 넣을게요. 이것도 한계가 있기 때문에 잘 해줄게요. 해줍니다. 잘. 이렇게 안에는요, 특히 튀어나오지 않게 잘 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잠깐만.
이렇게 옆에 겉에 정리를